저도 안 봤어요.
안 봐. 이 라운드 가시죠.
자, 이 라운드 가시죠. 이 라운드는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대 초록뱀. 산타클로스 누구야?
저요.
그리고 초록뱀.
초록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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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어, 초록뱀.
아, 두 분입니다.
자, 우리 산타클로스.
그린 드래곤.
산타클로스의 선물이냐, 초록뱀 미디어의 뱀이냐. <laughs> 자,
뭐야, 나는 계속 욕 먹고 있잖아.
꼰대, 꼰대.
꼰대, 꼰대, 꼰대.
꼰대, 꼰대.
아,
완벽한 꼰대 평민.
꼰대, 꼰대.
꼰대, 꼰대.
예.
상꼰대 뒤끝 장렬.
예, 꼰대기에 여기서 위에 있을 땐 드러나지 않아. 막상 이제 밑으로 내려, 내려봐야 꼰대기 드러나거든요.
글쩍, 글쩍.
자, <laughs> 자, 우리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들어갑니다.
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이제 이천오 년도 연예 매니지먼트 사업을 영위 목적으로 심엔터테인먼트로 설립을 됐는데요.
음.
이름을 화이더 파이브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플리토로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한 번 더 바꿔서 지금의 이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되어 있습니다.
음.
현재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고 있고 또 드라마 오에스티 사업도 같이 하고 있고요. 매니지먼트가 육십구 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고 컨텐츠 제작 및 판매가 삼십 점 사십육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전속 계약은 배우가 좀 많이 있어요. 오십삼 명이 있고요. 에이전트는 여섯 명이 있고 총 오십구 명 이렇게 음. 아티스트와 계약을 하고 있어서 이분들이 이제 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김윤석, 김윤석 님이 있고 주원,
메인 누구야? 아.
갔지.
수혜, 이다혜, 김성호, 박주미, 송새벽, 김옥빈,
아, 갔지. 갔지.
어, 김옥빈?
오영건, 최태준 좋은 분들이 아주 많이 많이 모여
어. 어, 최태준. 아.
새벽이 여기야?
있어요.
난 새벽 여긴지 몰랐네.
네네. 여기 다 박주미까지 싹 모여 있습니다.
친한. 아.
네, 그래서
아, 여기 되게 좋아. 조, 조, 배우가 되게 많아.
근데 스튜디오는 드래곤이죠.
네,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오징어 게임을 한순간 일 위를 내려놓고 올라갔던 마이네임이라고 아시잖아요.
지금 아, 마이네임, 마이네임.
마이네임.
마이네임을 만든 데가 어디냐? 음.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에서 선물을 주듯이 만들어냈죠.
아, 마이네임.
이하까지만.
아니, 오징어 게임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징어 게임을 내려.
어, 오징어 게임을
아, 그러니까
아.
한번 이겼었어요.
오천 개.
아.
아, 에,
예, 한번 이겼었고 이제 이게 이제 한소희 안보현 주연으로 전 세계 넷플릭스 삼 위까지 올라갔었고 아시아는 우리나라에서는 오징어 게임 제치고 넷플릭스 일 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어. 안 보여. 어.
그리고 이제 요네 이분들이 또 이제 되게 웃긴 게 넥스턴 바이오의 최대 주주예요. 되게 웃기죠.
넥스턴
엔터, 엔터테인먼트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의 주주를 지금 가지고 있어서 십팔 점 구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음. 십팔 점 구칠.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넥스턴 바이오는 어떤 곳이냐면 글로벌 당뇨 일 위 제약, 당뇨 일 위 제약인 노보디스크랑 일라이 릴리, 동아바이오 등과 당뇨 치료 재-, 개발 협력을 위한 씨디에이를 체결한 기업입니다.
당뇨? 음.
얘네가 일 위는 아니고 음. 얘네들이랑 이제 체결을 해서 요거를 네네네 하고 있죠.
친하다. 음.
그리고 이제 마이네임 이후로도 영화 강릉을 이제 했는데 그거는 많이 흥행은
음.
망했죠.
네, 하지 못하고 뭐 잘 유오성이랑 이렇게 나왔는데 잘 좋았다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들은 신사업을 이제 확장을 해가지고요.
음.
이제 중국 상장 법인인 한여포와 엔에프티 플랫폼 사업 엠오유를 체결해서 이제 보유한 아티스트들이 아까 보신 분들 오십구 명이 있잖아요.
음.
그 오십구 명에 관련된 영상들, 사진, 그리고 음악, 물품 등 컨텐츠 등을 엔에프티로 제작을 해서 수익을 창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오늘도 보니까 또 얘네들은 올랐더라고요. 요즘 엔터 주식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리고 아, 매출 현황은 네, 사 강에서
음. 어, 산타클로스.
잘하네. 네, 잘하네.
자, 우리 산타클로스를 잡을 우리
배짱이가 올라가겠네.
뱀, 뱀 같은.
아, 아.
스네이크!
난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시죠, 아시죠.
초록뱀 미디어. 아, 이거 되게 오래된 회사잖아요. 자, 오래된 회사. 우리 오래되지 않은 우리 하시모 원래 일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지. 일, 일 점 이 기.
그죠? 일 점 이. 사실 잘라도 되는데 뭐 이번에 넣어줬거든요. 자, 좋습니다. 우리 <laughs> 초록뱀 미디어에 우리 배짱이 아빠 들어갑니다.
네, 초록뱀 미디어를 제가 공부하면서 이름이 좀 처음에는 구려서 별로다 생각했는데, 제가 만약에 기업이 씨이오였다면 이 대표님처럼 저는 투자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투자를 잘 하시는 분이에요.
응. 음.
보니까 이 초록뱀 미디어는 단연컨대 미디어 컨텐츠 중에 엔에프티 관련해 가장 앞서 있는 엔에프티 관련주라고 이제부터 예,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엔에프티 관련주. 오.
왜냐하면 최근에 주주총회 소집 공고 때 엔에프티 사업을 엔에프티 사업을 우선적으로 중점적으로 치고 나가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양하게 이제 얼라이언스를 맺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하나포테.
그래가지고 뭐 아이피 지식 재산권을 활용해서 one source multi use 사업을 추진하면서 소속 연예인과 드라마 아이피 캐릭터를 아바타로 만들어서 메타버스 공간이나 엔에프티 형태로 노출시키는 그런 신사업에 대해서 전력 투구를 하겠다.
음. 음.
왜냐하면 엔에프티 사업이 돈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되게 앞서 있고 대표님이 돈 냄새를 잘 맡는다. 그와 관련해서 브이에프엑스 기업 인수를 새롭게 지금 추진하고 있, 예.
네. 김 선배님이 세력주라고 그러는데?
아, 그, 아, 그 얘기, 얘기할 것입니다.
<laughs> 세력주.
그래서 엔에프티 그 사업을 이제 중점적으로 지, 진행하고 있었고, 자, 주주총회 소집 공고에서 또 하겠다는 게 오백 원에서 오천 원으로 주식 병합을 결정했습니다.
저 한마디밖에 안 보여. 세력주.
그 무슨 말이냐? 오백 원대는 이게 가격이 낮다 보니까 세력주로서 이게 등락이 너무 심했는데, 이제 그, 그런 가치로서 가격을 올리지 않고 제대로 가치를 평가받겠다.
음. 음.
왜냐면 나는 그만큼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라고 해서 오히려 가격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올리는 이 자신감, 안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거니까
음. 아.
자신감.
믿고 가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또 최근에는 비티에스 또 관련주, 엔에프티뿐만 아니라
음.
어,
비티에스 관련주로 해가지고
비티에스 세력주.
음.
비티에스 이제 관련주로 하고 있는데, 어, 작년 구월에 비티에스 세계 기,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를 제작해서 비티에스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어 있고, 대표 또 드라마로는 주몽, 올인, 불새,
비티에스 세력주. 음. 음.
아, 야, 이거 너무
거침없이 하이킥, 아는 아이, 와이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다 옛날 거야, 옛날 거 아니야?
다 옛날 건데?
나의 아저씨 한 열 번은 본 것 같습니다.
너무 옛날 거 아니야?
아니, 그니까 막 십 년 전 거밖에 없는데?
내 가족 건드린 놈은 다 죽여! <laughs> 나의 아저씨, 또 오해영.
야, 제가 육, 육 개월 이내 없어?
자, 이렇게 드라마 대표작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 이거 되게 많은데
육 개월 이내 없냐고. 십 년 전 거 말고.
올인.
야, 올인 언제적 올인이야?
크라이, 어, 크리에이터 얼라이언스 플러스,
얼마면 돼?
다 올인 당했어.
그리고 얘, 이 대표가 지분 투자를 참 잘하는 게 롯데홈쇼핑, 비덴트, 위메이드, 빗썸, 와이지플러스, 버킷스튜디오 등 다양한 기업의 전략적인 지분 투자를 강행해서 신사업을 꾸준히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면 되겠어?
그래서 가장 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게 자, 빗썸.
응.
가장 또 전 세계에서 십사 위로 안정적인 거래소라고 지금 하고 있고, 돈 버는 아주 괴물이죠. 빗썸의 어, 어디냐, 비덴트, 비덴트를 이제 해가지고 아, 어,
아.
비덴트까지.
이 대 지주로서, 근데 예, 이 대 지주로서
그만 얘기해. 이대 주주로서.
완전 투기꾼이네.
응. 자, 우리 초록뱀 미디어 그리고 우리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투자를 너무 잘해. 아, 초록뱀이지.
네. 그래? 나는 산타클로스 안 가서 초록뱀 누구 누구 누구인지 왜 얘기 안 했었는데?
비덴트. 저는 큰 그림만 먼저 얘기한 겁니다.
어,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큰 그림 얘기하고 떨어져 떨어질 준비나 해.
비덴트 이 대 지위 확보. 야, 이거, 이거 대박인데, 이거 진짜.
아,
아, 이거 얘기 안 했네. 아,
어, 초록뱀 세네.
어, 초록뱀 세네.
어,
아니,
좋아.
난 산타클로스 눌렀는데.
아, 또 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또 얘기 안 한 게 있네. 아, 이 큰 걸 얘기 안 했어.
얘가 얘가 하면 다 구라 같아.
아.
그지?
<laughs> 이상하게 구라 같아. 그래서
아니, 진짜 좋은, 아, 투자를 너무 잘해요, 이 사람이.
어.
어, 큰, 큰 그림을 그리면서 좋은 회사들만 다 담아놨어요, 지금. 또 어딨냐? 아, 또 중요한 거 있는데. 아, 이것도, 이것도 얘기 안 했네. 아, 지금 중요한 거 세 개를 얘기 안 했네.
너,
와, 미치겠네, 진짜.
이건 뭐야?
너 왜 아무 종이에다가 별표 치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중요한 거 세 개를 얘기 안 했어,
<laughs>
공부 못하는 애들이 이렇게 막 칠해가 칠해가지고 결국 내가 뭘 공부하는지 모르는 애들 있잖아.
지금.
그렇지.
빨간색으로 색깔을 이렇게 막 칠해가지고 이게 무슨 글씨지?
아, 이거 너무.
그거 공부하다가 결국에 시험 빵점 맞는 느낌.
사 강 자신 있습니다. 초록뱀 미디어에서 큰 거 세 개를 얘기 안 했네. 원, 투, 쓰리. 네.
자, 우리 스물세 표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게 좀, 아, 역류성 식도염이 올라오네.
야, 이게 one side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시면
아, 나는 오늘 못
아, 네, 네 개, 네 개.
올라옵니다.
올라가도 즐거워.
아, 나 이게 아니, 아니, 남윤택. 아우, 남윤택 진짜, 남윤택 아프지 말라. 넌 아프지 마, 남윤택.
아, 다섯 개를 얘기 안 했구나.
남한테 한마디 해서 조성모가 대주주인가요? <laughs> 조성모가 대주주예.
네? 뭐라고요?
아,
자, 끝내도록 할게요. 네.
하도 드라마를 안 보니까.
초록뱀 미디어가 한 칠 대 삼 정도로, 네, 약간 one side하게 이겼습니다. 사실 뭐 얘네들이 뭐 얘기하는 건 중요하지 않죠.
야,
<laughs> 내가
오늘 보니까 저질들이 다 올라가네.
<laughs>
어, 보니까.
아, 근데 초록뱀이 뭘 해도 이기는, 사실 좀 너무 좋은 회사더라고요.
음. 아, 오케이.
어.
자, 이제.